거룩하시고 참 좋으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거룩한 날을 맞이하여 우리 기쁨 공동체 식구들이 원근 각지에서 하나님의 전에 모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예배를 받아 주옵소서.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때로는 기쁘고 때로는 즐겁고 때로는 슬프고 때로는 괴로운 일들을 만날 때마다 우리 주님이 우리를 함께 하심을 주님 우리가 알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사랑하는 아버지, 위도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이여, 우리 심령을 어루만져 주셔서 우리의 부족함 알고 우리가 겸손히 주를 섬길 수 있는 삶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이웃 사랑을 위하여 섬김과 나눔을 실천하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모든 일에 선을 이룰 수 있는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 기쁨 공동체 성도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자들이 너무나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치료의 하나님 여호와 라파 하나님이 우리의 승리의 하나님으로 여호와 니시 하나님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절망 가운데 주님을 찾고 어려움 가운데 주님을 찾으며 나의 신앙을 다시 돌아볼 수 있는 귀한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현대 의술을 통하여 저들의 병도 하나님 깨끗하게 회복시켜 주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기쁨 공동체 우리 목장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옵소서. 아침마다 주의 사자 목사님 큐티로 말씀을 올립니다. 큐티를 통하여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하기를 바라고 소원하는 마음으로 아버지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 가운데 있사오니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우리 기쁨 공동체가 큐티에 정착하여 먼저 세상 일 이전에 하나님과 만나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잠시 보고 잠시 묵상하지만 인류하여 수고하는 주의 사자 목사님 붙들어 주시고 강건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뿐만 아니라 우리 기간을 세웠습니다. 기간 기간마다 하나님 귀한 사역들을 감당할 수 있는 기간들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먼저 전도에 앞장서는 기간 되게 하시고 서로가 친교하는 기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또 우리 교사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어린 생명들을 가슴에 품고 기도하는 교사들로 삼아 주셨사오니 저들의 기도가 주님 헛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우리 어린 생명들이 하나님 말씀을 배워나갈 때에 저들의 삶이 하나님 귀하게 쓰임받는 삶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 성도들 가정과 직장과 생업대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자녀들을 통하여 하나님 영광 거두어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주의 사자 목사님 말씀을 가지고 단했었습니다.
준비된 말씀을 성령 하나님 기름 붓게 하시고 하나하나도 남김없이 말씀을 선포할 때마다 우리 마음이 찔림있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삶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clears throat> 성령 하나님이여, 우리 삶을 붙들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주일에 여러 가지 모양으로 섬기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저들이 섬김이 헛되지 않게 하시고 저들의 섬김을 통하여 우리 기쁨 공동체가 날로 성장한 줄 믿사오니 저들이 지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제2여전도에 하나님 앞에 특송을 합니다. 드리는 찬양이 하나님 기뻐 받을 줄 믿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